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사봉 리퀴드 달렙이라는 클렌징 제품입니다. 샘플도 이렇게 함께 보내줬는데요. 측면에 한글로 제품 특징과 전성분, 사용 방법, 취급사항, 주의사항, 제조 판매원 등이 나와 있고요. 다른 쪽엔 영어와 다른 언어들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개봉을 하면 페트 용기에 본 제품이 들어있는데요. 용량은 500ml고요. 측면에 한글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아까 박스에서 보셨던 내용과 동일하네요. 대부분의 샴푸통과 마찬가지로 돌려서 펌프 용기를 뺀 다음 눌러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내용물은 노란 빛이 나는데요. 거품이 아주 많이 나는 편은 아니지만 세정력은 매우 좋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한 소개를 마치고요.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설명은 하단에 남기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